할렐루야. 일 년의 성경 일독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아, 제가 이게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한국 국군이 입고 있는 군복을 입고 <laughs> 촬영을 합니다. 저게 뭔 옷이다냐 이렇게 헷갈리지 마시고, 제 아들이 군대에서 입고 나온 옷인데 이게 알오케이에이라고 돼 있잖아요. Republic of Korea Army, Republic of Korean Army입니다. 한국 국군이라는 뜻입니다. 아, 에, 오늘 이제 우리가 아, 말씀을 에, 공부할 때가 에, 잠언의 말씀인데, 잠언의 말씀인데, 에, 제가 아, 늘 일자를 <laughs> 말씀드리는데 순서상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 일 에, 주일입니다. 백팔십 번째로 오늘 잠언 일 장에서 삼 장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그 산을 타는데요. 이 체력을 강화해서 하나님 나라의 에, 에, 보탬이 돼야 되니까 체력 강화를 위해서 산을 타는데, 예, 부산에 아주 좋은 산들이 여기저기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산 타려고 차를 이렇게 주차를 하는 과정에 에, 어, 어느 주택가 담벼락에 참 그 노르스름한 이쁜 꽃이 에, 그 담벼락에 피어 있었어요. 저 꽃 이름이 뭐다냐? 꽃 이름을 모르잖아요. 꽃이 이쁜데. 근데 이제 제가 함께 간 우리 처제 남편 되시는 최집사가 아, 그 컴퓨터 그런 걸 잘 아셔갖고 저한테 꽃 이름을 알려줬어요. 그게 요즘은 구글 웹에 그, 그런 게 나온대요. 꽃을 딱 사진을 찍으면 뭔 꽃이라고 가르쳐 준대요. 하고 딱 해본 게 꽃 이름이 능소화랍니다. 능소화. 능소화라는 꽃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그 꽃은 본 적이 있지만 이름이 뭔지는 몰랐어요. 근데 에, 에, 이제, 이제 오늘 알게 됐습니다. 능소화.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니까 이제 막 도심에 이리 사람 각 구에서 아름답게 꾸며놓는다고 빨간 나팔꽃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을 여러 개를 봉다리를 연결을 해놔가지고 쫙 꽃으로 장식을 해놨어요.
저 꽃은 또 뭐 꽃이다냐. 어? 분명히 나팔꽃은 아닌데 빨간 저렇게 여러 개 저렇게. 그것도 딱 에, 알아본 게 서피니아, 서피니아랍니다. 아니, 서피니아라는 그런 꽃이, 꽃은 맨날 봤지만 이름이 뭔지를 몰랐는데 오늘 그런 이름을 알았습니다. 능소화는 꽃도 이쁘고 이름도 상당히 그 좀 품격이 있는 이름 같아요. 능소화. 참 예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예수 믿는 우리가 뭔 꽃 이름도 좀 알아야 되는데 너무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저는 꽃, 이쁜 꽃이 있으면 칵 찍어갖고 이제 그 구글 앱으로 여기 꽃 이름이 뭐냐 갖고 꽃 이름을 이제 알려고 합니다. 능소화하고 서피니아, 오늘 두 가지 꽃 이름을 제가 배웠는데 여러분도 꼭 이 두 가지 꽃은 자꾸 보는 거니까 에, 여러분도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게 딸이 둘이 있는데 막내딸은 시집가서 손자가 벌써 다섯 살이고 큰딸은 아프리카 제 선교지에서 지금 선교지를 지키고 있어요. 근데 제 큰딸이 그 현재 그 코로나가 만연하는 가운데 아프리카 선교 현장에서 그 에이즈로 부모 잃은 아이들을 어떻게 돌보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가끔씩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프리카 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엔젤스 하은이라고 한글로 치면 유튜브 검색란에 엔젤스 하은 치면 그게 딱 제 딸 그 선교지, 제 선교 사택 모습이랑 다 나옵니다. 에, 한번 에, 그 살펴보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오늘 에, 잠언이라고 하는 귀한 말씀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잠언은 어떤 책입니까? 잠언은 지혜의 왕 솔로몬이 지었고, 다만 끝부분에 가면 삼십 장은 아굴이라는 사람이 지었고 삼십일 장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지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르무엘 왕이라고 하는 왕은, 이 이름은 이스라엘 역사에 그런 이름이 없는데 르무엘 왕은 사무엘, 아, 그저 솔로몬 왕의 또 다른 애칭이 아닌가. 그래서 그렇게 사무엘, 솔로몬 왕의 어머니가 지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에, 많은 학자들은 솔로몬이 청년 시절에 아가서를 썼고 중년기에 잠언을 썼고 그리고 노년기에 전도서를 썼을 것이라 이렇게 짐작을 합니다. 예. 당시에 원근 각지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만나 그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왔습니다. 스바 여왕은 그를 만나려고 배를 타고 먼 여행을, 지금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어느 조그만 그런 에, 어느 나라가 그 당시인데요. 거기에서부터 배를 타고 막 또 낙타를 타고 그 많은 길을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방문을 한 적이 있잖아요. 스바 여왕. 예, 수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왕을 만나서 그 지혜의 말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스바 여왕처럼 명성이 자자한 솔로몬 왕, 그 왕이 찾아가서 그 왕을 찾아가서 잠언에서, 이 잠언이라고 하는 성경책을 통해서 솔로몬 왕의 지혜의 말을 직접 예, 들어보게 됩니다. 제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처음으로 성경 말씀을 제가 처음 접한 말씀이 잠언 일 장 칠 절이었습니다. 예, 중학교를 갔는데 복도에 교장 선생님 그 방 앞에, 오피스 사무실 앞에 크게 성경 구절을 적어서 붙여놨어요. 그게 잠언 일 장 칠 절이었어요. 저는 그 성경 구절을 제 인생에 처음으로 선명하게 봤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데 미련한 인간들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 그 훈계를 멸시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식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처음 저는 성경을 에, 어, 구절을 대했습니다. 잠언서의 말씀은 특별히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지혜. 지혜를 그냥 뭐 일장에는 길거리에서 부르고 광장에서 소리쳐 모아 지혜를 부른다 그랬어요. 지혜는 생명나무와 같다. 그렇게 지혜를 일 장부터 삼 장까지 강조합니다. 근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여러분이 이제 잠언을 읽으실 건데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제 설명을 듣고 읽으시면 아, 이 잠언을 이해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잠언에서 지혜를 어떨 때는 의인화하기도 하거든요. 사람을 것처럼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지혜는 생명나무라 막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하고, 예, 지혜를 찾고 부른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 성경 잠언에서 특히 강조하고 있는 지혜는 성경 전체에서 보면 무엇이 지혜냐? 국어사전의 지혜를 찾아보면 뭐 지혜는 다른 사람과 다른 남다른 판단력과 어? 그걸 또 성취하는 것, 뭔가를 통찰하고 아는 것, 그런 것이 지혜라고 하는데 이 성경에 나오는 지혜는 그런 것을 가지라고 하는 게 아니겠죠. 잠언서에서 강조하는 지혜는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지혜다. 이렇게 성경은 전체적으로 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부지런하신 분은 노트에 적어 놓으시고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기 바랍니다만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골로새 삼 장 이 절에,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 안에는 모든 지혜, 모든 지식, 그 보화가 그 안에 감춰져 있대요. 그 모든 지혜와 지식이 다 그 안에는 들어가 있다는 거죠. 여기서 그라는 것은 예수님이시고 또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어요. 구원의 지혜, 또 영적인 지식, 세상 지식, 모든 지혜와 지식의 총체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다. 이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성경에서 지혜를 말할 때 뭐가 지혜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한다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 없는 자가, 무식한 자가 누구냐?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아 살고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에 살면서 누가 세상을 지었는지도 모르고 자기 생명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 가장 어리석고 지혜가 없는 자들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지혜의 근본이시고 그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하나님을 어, 구세주로 믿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을 에, 믿음을 갖고 따라가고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그게 진짜 지혜다.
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한다. 에. 그 우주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라는 사람이 있어요. 저 광활한 우주를 연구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인정치 않은 무신론자입니다. 우주가 빅, 빅뱅 큰 폭발로 스스로 생겼다고 하고 수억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점점 진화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 우주가 빅뱅으로 이루어졌다면 그 빅뱅을 시키신 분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인데. 그 세상에 뭐 노벨 물리학상을 타고 막 세계 박사고 유명한 천재 그런 과학자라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누가 세상을 지으셨는가? 누가 이 모든 것을 만드셨는가? 그 근본에 대해서 몰라버리니까 이게 이제 참 지혜가 없는 거죠. 저는 우리 아이들 세 명을 키울 때 아들 하나 딸 셋이 이제 한국에서 낳은 자식이 세 명이고 또 아프리카에서 하나님 주신 자식이 열두 명인데 한국 자식들을 키워서 할 때 그 말을 갖다가 말을 깨우칠 때 늘 기독교 교리를 갖고 말을 많이 가르쳤대요. 제가 품에 안고 이렇게 다니면서 아빠 따라해, 하나님, 하나님 따라해, 예수님, 예수님, 뭣도 모르고 따라하는 거예요. 성령님 따라해. 그래갖고 이제 발음도 불분명한 애들한테 내가 반복해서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실까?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왜 세상에 오셨냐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대신 죽으시러 오셨어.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냐면 나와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그를 믿는 자들의 죄값을 대신 받으신 거야. 또 이 세상을 누가 지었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지으셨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냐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야 구원받아. 이렇게 계속 가르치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하나님의 아들. 어, 이러고 애들이 이제 자꾸 가르치니까, 교리를 가르치니까 기독교 교리를 그 말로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루는 이웃 교회 선배 목사님이 우리 집에 방문하셔가지고 우리 애들 두 살짜리밖에 안 되는 우리 아이한테 별 생각 없이, 예, 제가 물어보라 그랬어요. 우리 목사님한테. 목사님, 우리 애한테 누가 세상을 만드셨냐고 물어보라 함께. 그 애가 하나님! 그러니까 어? 놀라셔가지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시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럼 오가 잘하네?
예수님이 어디서 죽었어? 그러니까 십자가에서요. 어, 왜 죽었는데? 내 죄 때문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깜짝, 그 선배 목사님이 놀래갖고, 어마, 이 쬐깐 애기가 어떻게 이런 걸 다 안다냐. 그만큼 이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고 시작인 이 하나님, 이 우주의 근본, 구원의, 구원의 첫걸음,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창조와 다시 오실 구주와 이런 것들을 자꾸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지혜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혜이시고 예수님이 지혜이시고 성령님이 지혜이시고, 그리고 그 성삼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것이 진짜 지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가장 지혜로운 자다. 이게 잠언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예, 잠언의 핵심 가르침. 오늘 잠언 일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미련한, 미련한 자의 안일은 어리석은, 어리석은 자의 태보인데, 옛날 성경에는 미련한 자의 안일이라고 했어요. 안일, 태보, 게으른 거죠. 뒤로 물러가는 거죠. 발전을 못하는 거죠. 미련한 자의 안일은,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을 시킨다. 안일은 소금물과 같대요. 나태한 것은 소금물. 그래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이 더해진대요. 예. 탈메이지라는 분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소금물을 자꾸 이제 갈등이, 갈증이 나서 마시면 더 갈증이 나는 거죠. 예. 세상에서의 안일과 태보는 계속 더 나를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게 한다. 예. 그래서 이제 잠언 일 장 이십 절 이하에는 지혜가 이제 막 어떤 의인화 시켜가지고 지혜가 우리를 막 부른다. 그래서 저는 이 지혜를 여러분에게 미리, 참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성삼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을 섬기는 것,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지혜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런 것들이 진짜 지혜다. 이런 걸 깨달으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장에는 이제 지혜가 주는 유익에 대해서, 지혜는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십 절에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영혼을 즐겁게 하시는 역사가 있어요. 근데 어리석은 자는 항상 그게 즐거움이 없고 슬픔과 늘 짜증과 우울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니까 지혜 있는 자는 마음의 기쁨이 항상 넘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한 예를 드는데 십육 절부터는 지혜, 지혜 있는 자는 음녀에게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 없는 자는 음녀에게 빠져가지고 자기 인생을 망치게 된다. 젊은 청년들을 향해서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장에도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이 계속됩니다. 예. 그 중에 특히 육 절 말씀이 눈에 띄죠. 많은 말씀들이 잠언서에는 하도 말씀이 있으니까 제가 모든 구절을 다 설명하기는 그렇고, 제 마음에 이제 늘 남아있는 말씀들 중심으로 우선 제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렇게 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아이고, 나는 나가 다 잘할 수 있어. 나가 똑똑해. 이렇게 막 자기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보면. 그건 위험한 사람이죠. 그러지 말고 내가 참 무지몽매한 인간인데 하나님만이 내일 일을 아시고 미래를 아시고 하나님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까지 다 아시잖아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내일, 내일 일을. 그러니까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인정을 하고 범사에 내 길을 주님에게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명철을, 내 명철을 오 절에 의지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모든 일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어떻게 해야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길일까? 이런 것을 생각하고 살면 하나님이 내 길을, 내 인생을 지도해 주신다, 이끌어 주신다, 주님께서 길을 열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귀한 일이고 또 하나님을 잘 섬겨드리고 하나님을 잘 공경하라는 거예요. 처음 익은 열매로 공경하는 거예요. 예, 내가 농사를 지었는데 포도가 첫 수확을 얻었다. 음? 자두의 첫 수확을 얻었다. 이걸 가지고 하나님을 먼저, 하나님 먼저 섬기라 이거죠. 제사장에게 먼저 갖다 주고. 십 절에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그 다음에 내 아들아 십일 절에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이런 구약의 잠언의 말씀을 신약에도 인용을 하죠. 히브리서 기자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한다고, 징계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여호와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징계를 하셔. 내가 뭘 잘못을 하면은 진짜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매를 때리셔서 그걸 고치시지만, 그러든가 말든가 냅둬버리면 참으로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자라는 뜻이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멀어지고 잘못하는데도 이상하게 하나님이 나한테 매를 안 때리고 가만 놔둔다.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징계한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잠언 삼 장 이십칠 절이 참 저는 밑줄 동글뱅이를 사정없이 쳐놓고 기억하는 말씀인데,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푸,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그러니까 이제 복, 복 받은 사람들은 이런 말씀이 다 자기 눈에 들어와요. 근데 복이 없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어도 이런 말씀은 지나가 버려요. 그래갖고 인색하게 살아요. 자기 중심으로만 살아요. 그러니까 복이 없죠. 주는 자가 더 복이 있잖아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내가 내 형제를 도와줄 수가 있어. 그럼 어쩌라고요? 내 욕심 부리고 아이고 그러지 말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아요. 아주 인색한 사람은요, 진짜 뭐 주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예? 손톱깎이가 있어서 그 손톱깎이 잠깐 좀 빌려주시오. 나 좀 깎아 줄게요. 오마 나도 깎아야지. 그러면서 안 빌려줘. 아주 징그러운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선이, 여러분 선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하여튼 우리는 내게 뭔가 하나님 앞에 베풀 힘이 있는 대로 나보다 더 힘든 자들에게 베푸는 것이 참 복된 인생을 사는 것이다. 마지막 삼십오 절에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영달함은 수치가 됩니다. 미련한 자가 잘되고 막 부유하고 이런 것은요, 그거는 오히려 부끄러움이 되고 shame, 수치가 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는 정말 영광을 받고 그렇게 하는 것이 빛나는 일이지만 어리석은 자가 잘 되는 것은 수치고 부끄러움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솔로몬의 이 그 유명한 지혜의 말씀들, 가르침들을 잠언 일 장, 이 장, 삼 장을 보면서 아버지 공부했습니다. 또 아버지 각자가 개인적으로 이 말씀들을 읽을 때 하나님 빛을 비춰주시고 영의 눈이 열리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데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살아갑니다. 저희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존귀히 여기고 보물처럼 여기고 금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말씀대로 살려고 힘쓸 때에 그 인생이 꽃이 피고 영광스럽고 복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우리 인생도 큰 축복이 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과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지금도 몸이 아파서 하나님 주님의 그 치료의 손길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성하니.